Saint Paul's School is a great school. They have won lots of awards, almost all graduating students.
Hi, I'm Paul Browning. Welcome to Saint Paul's School.
Moretonbay College has encouraged girls to be the
Hello and welcome to Moreton Bay Boys College. My name is Andrew Holmes and I'm the principal.
안녕하세요. 호주완전정복 도움유학원의 조셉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호주 조기 유학을 준비하시는 어머님, 아버님들, 그리고 호주에 이민을 준비하시는 호주에 관심이 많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직접 호주에서 저희 모든 직원들과 그리고 이민 법무사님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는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요, 퀸슬랜드 교육청, 그리고 명문사립학교 존폴 컬리지와 모톤베이 컬리지, 그리고 이번에는 uil도 저희와 함께 참석해 주시고요. 호주에 살아있는 정보, 그리고 저희가 직접 경험한 현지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모든 어머님들과 학생들의 정보들을 다 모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자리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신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자리를 배정해 드리니 빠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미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